자, 215 삼각형의 넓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A는 10이야. 그 다음에 B는 8이고 그 다음에 넓이가 이거일 때 각 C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네. 여기서 여기를 봐봐. 여기서 A, B, C. 여기 A가 얼마? 여기가 10이야. 그 다음에 B 얘가 8이야. 그랬을 때 각 C를 구하, 각 C. 이거는 넓이는 어떻게 써? 넓이. 아까 어떻게 썼어? 2분의 1. 그 다음에 얼마? 8. 얼마? 10. 얼마? 그 다음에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사인, 사인 얼마? 사인 C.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얼마이다? 20 루트 3이다. 이렇게 써져 있네요. 요거 요거 지우니까 이렇게 지워주고 요거는 얼마죠? 4네요. 넘어가니까 4. 아, 사인 C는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 2분의 루트 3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 그렇죠. 얘는 그렇죠. 60도하고 얼마? 120도가 있습니다. 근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예각 C를 구하여라. 예쁘게 주어졌습니다. 예각이랍니다. 예각. 풀이 끝. 되나? 이걸 어떻게 몰라? 그냥 하면 되죠. 다음에 삼각형 ABC에서 A가 135도? 135도면 대충 그리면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135도면 여기가 90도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45도로 가는 바로 요 각도가 135도야. A가 있었어. A. 이게 135도래. 135도. 그 다음에 A, B, C일 때 이렇게 됐을 때 A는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여기 135도야. 그 다음에 B는 여기 있는데 얘가 길이가 4야. 근데 얘가 넓이가 얼마가 되냐면 이 넓이가 2가 된대. 2. 그럼 끝났지. 자, 봐. 어떻게 쓰냐면 이게 135도라면 요만큼이 얼마냐면 이게 45도거든요. 그러면 이걸 밑변으로 놓고 이걸 밑변으로 놓고 요만큼이 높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보세요. 요만큼의 길이가 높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되나? 여기까지 좋았어? 그러면 요만큼이 높이인데 요 높이를 우리가 뭐라고 쓸 것이냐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뭐라고 불러? 요게 C니까 요게 길이가 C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높이는 얼마야? 요 높이는 C 곱하기 sin 45도. sin 45도. sin 45도가 얼마야? 2분의 루트 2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빨간 요 높이가 얼마냐면은 C 곱하기 sin 45도 2분의 루트 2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랑 곱하기 자, 밑변 얼마? 4 곱하기 2분의 1. 얘가 얼마가 돼야 돼요? 얘가 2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요거 요거 약분하니까 2니까 얘가 1이야. 그러니까 C의 값이 얼마냐면은 루트 2분의 2가 되는 거죠. 얘가 1이 돼야, 요게 1이 돼야 되니까, 요건 역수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C는 루트 2가 되는 거야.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게 루트 2가 나온 거야. 근데 뭘 구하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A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구해? A의 제곱은 얼마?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이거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루트 2 그 다음에 4 그리고 코사인 135도. 코사인 135도가 얼마야? 코사인 135도가 얼마야? 이거 얼마야? 그렇죠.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 여기까지 돼? 그래서 이거 계산하셔서 A 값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산은 안 할게요. 끝. 계산 좀 복잡하네. 루트 26이 됩니다. 그 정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문제 이것도 그냥 내가 해버리고 올려버려야 되겠다. 네, 귀찮아도 그냥 봅니다. 삼각형. 자, 267번, 267번 보겠습니다. 각 A의 크기를 구하여라. 자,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넓이가 7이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그냥 써봐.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여기가 C야. 여기서 B가 얼마냐면 요 B가 이게 4가 되는 거야. C 마주보는 거 얘가 7이 되는 거야. 넓이가 7이야. 그러면 요거 가지고 넓이를 써라. 그러면 요 넓이는 얼마가 되냐면 2분의 1, 그 다음에 7, 4, 그 다음에 뭘 써? 그렇죠. sin A를 쓰는 거죠. 근데 이때 넓이가 얼마래? 넓이가 7이래. 넓이가 7, 요거 7, 7 없어져. 그러니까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2, 2 sin A, sin A 얘가 얼마 된다고? 1이 된다고. 그래서 sin A가 얼마야? sin A가 2분의 1이 되는 거야. 야, sin A가 얘가 2분의 1이야. sin A가 2분의 1이야. sin A가 얼마라고? 2분의 1이라고. 2분의 1. 그럼 얼마야 이거? 그렇죠. 이거 30도. 그리고 또 얼마야? 이거 135도. 이렇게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30도하고 135도 이렇게 써줘도 좋지만 이거 사실 좀 너무 없어 보여요. 우리가 실력이 좀 없어 보이잖아. 좀 느낌이 싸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요? 네, 6분의 파이 써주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 그렇죠. 6분의 5파이. 그래서 6분의 파이와 6분의 5파이 두 개를 답으로 써주.
135도가 아니라 150도.
아, 150도, 150도. 정신 안 차리지, 150도. 네. 아까 135도에서, 네. 이거, 레디안은 똑바로 쓰고 이걸 미친 짓 했어? 네. 아시겠죠? 네, 2분의 1. 오이씨. 귀찮아. 그래도 올립니다. 네.
정신 안 차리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합니다. 다음에 268번 보겠습니다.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을 때 넓이를 구하래. 넓이를 구하여라. 자, 보십니다. 삼각형 짠, 짠, 짠 이라고 써. 그냥 대충 삼각형을 써. 그래서 A를 썼어. B를 쓰고 C를 쓰고요. 네, 나 여기가 8이 됐어. 그 다음에 B 여기가 6이 됐어. 그 다음에 코사인 C. 잘 봐. 코사인 C가 얼마가 되냐면 3분의 루트 5라고 썼어. 잘 봐. 코사인 C가 3분의 루트 5면 이걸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야. 삼각형이 이렇게 있잖아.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각을 C라고 했다고 치면은 이 길이가 얼마냐면 3이야. 근데 이 길이가 얼마냐면 루트 5가 되는 거야. 루트 5. 여기까지 됐어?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루트 5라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그렇죠. 여기 3, 3, 9니까 얘가 2가 되지 않겠습니까? 2 제곱하면 얼마야? 4 제곱하면 5 합치면 9, 3, 3, 9 됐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서 우리는 뭘 찾아? 사인 C를 찾는 거야. 사인 C가 얼마야? 3분의 2가 되는 거죠. 이게 3분의 2가 된다. 이제 우리가 이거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C 곱하기 얼마? 3분의 2 이렇게 해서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2니까 정답 14. 아니 8이 16. 왜 이래? 미쳤나 보다. 8이 16. 네. 다음 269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B가 2 루트 3, 2 루트 3, 그 다음에 C가 3 루트 3, 그 다음에 각 A가 이게 30도야, 30도. 요게 60도야, 60도. 근데 각이 같대네? 그럼 30도, 30도가 되겠지요. 이건 삼각형 ABC에서 이등분선이네? 이렇게 됐을 때 점 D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때 AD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 AD의 길이? 그러면 우리 이걸 써보죠. AD의 길이, 이건 어떻게 쓰냐면 좀 약간 좀 재밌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요, 내가 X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이 전체 삼각형의 면적은 어떻게 되냐면요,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3루트 3 곱하기 2루트 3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사이의 각이 얼마죠? 60도죠. 그래서 사인 60도가 됩니다. 사인 60도. 요거를 써준 거죠. 사인 60도 얼마야? 2분의 루트 3입니다. 이 면적은 뭐와 같냐면 요 삼각형의 면적 더하기 요 삼각형의 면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30도.
사인 30도. 왜? 이 각을 아니까. 요 각 60도의 2등분선이니까 30도 30도 플러스 이제 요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2 루트 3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30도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얼마죠? 2분의 1이죠. 얘가 얼마죠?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이 x값 찾아버리면 그거로 풀이가 끝나는 것이다. 그래서 면적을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이 전체 면적은 각각의 면적의 합과 같다. 이거로 문제를 풀고 끝나는 거야. 계산은 니네가 해주십니다. 네. 계산은요, 네, 해주시면은 이 x값이 좀 지저분하네요. 5분의 18이 나옵니다. 네. 어떻게 하냐고? 네, 답을 봐서 압니다. 여러분 요거 나올 때까지 계산을 해주십니다. 215페이지 끝.